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냥 이렇게 살짝 들어만 줘요.
그렇죠. 살짝만 해.
알겠습니다.
내려온다. 어, 여기, 여기까지 날라와, 여기까지. 어, 맞네. 기도해야지. 야, 주웠네. 역시.
박사님 헬멧 쓰죠?
아, 헬멧이구나.
어?
어, 그러네.
그 저기 뭐더라? 옛날 마동석이 그 뭐죠?
응?
뭐지? 진실의 방으로. 어?
응?
박사님 진실의 방으로.
네. 어?
헬멧 쓰고 마동석이 진실의 방으로.
어.
그 영화 못 봤어요?
못 봤어. 어, 그래.
어, 진실의 방으로.
좋네.
형사로 나오잖아.
아, 그러니까 헬멧 헬멧 저기 하고서 헬멧 씌우고서 빼잖아.
아, 이거 다쳤네. 알았어.
진실의 방으로.
어, 너무, 너무. 어, 어, 어.
어? 야, 헬멧 쓰니까 들어가.
어, 쉴 것 같아.
야, 예? 헬멧 쓰니까 들어갔어. 시키보다.
어, 됐어. 어, 됐어.
우와, 진짜.
어.
오, 헬멧 쓰니까 잘 치네.
어, 그래.
아니, 저세 박사님 헬멧 쓰니까 잘 치는데요?
응?
오, 다 쳤어요.
몇 개 쳤어?
세 개. 세 개 남았어요.
헬멧 쓰고 해야 되는 거.
오. 그러니까 헬멧 쓰기 시작했는데, 진실의 방으로.
네.
오, 네 개, 두 개 남았어요. 오.
아, 이런 젠장. 이거 잘못했다. 에이, 투터치했어. 아, 아, 안 그랬으면 이거, 아, 예.
진짜? 네.
어, 아, 어, 자.
어우, 야. 또 그렇게, 야. 또 그렇게 하는군요. 슈퍼파워.
아, 한 여섯 개 칠 수 있었는데.
슈퍼파워.
씨, 응급실을 다 오네, 내가. 아, 모르겠네, 씨. 아, 미안한데 좀 빨리 달릴 수 없나? 아, 좀, 좀, 좀 느린 것 같은데? 아, 죽을 것 같아. 빨리 가야 돼. 아, 내가 웬만하면 나 이런 말 안 하는데. 아, 죽을 것 같네. 씨. 그냥 웬만하면 그냥 신호 무시하고 그냥 가버려. 아, 뭐 못 견디겠다. 아, 뭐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어. 아, 여기 있겠지? 설마? 어디로 가야 돼? 아, 죽을 것 같아. 씨. 아,
제가 보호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보호자.
아니, 보호자가 됐어.
예?
어떻게 <laughs> 환장하겠다.
사장님이 저를 보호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바뀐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아, 죽.
아, 이거 씨, 기다리다가 아침 되겠는데 이러다가. 어? 젠장. 그러고 보면 누수탐지 엄청 빠른 거야. 아, 어? 누수탐지가 응급실, 응급실보다 더 빨리 해주는 거야. 어? 응급실 엄청 비싸잖아. 응? 십만 원 이상 나온다고 하더라고. 낮에 병원 가면 씨, 만 원도 안 드는데, 그지? 그러니까 뭐든지 뭐 밤이나 새벽, 휴일에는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수탐지는 뭐 씨, 아무 때나 불러도 다 똑같은 줄 알아. 응. 아, 그러니까 내가 일요일날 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이제. 어? 아, 일요일날 부르면 더 비싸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씨, 일요일이 됐든 뭐 평일이 됐든 뭐 씨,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씨, 무슨 머슴처럼 뭐 일 년 내내 일하는 줄 알고 씨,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어? 응급실 한번 와봐, 이거 봐. 씨. 엄청나게 기다려야 되네. 아, 어디 아프더라도 낮에 아파야지. 아, 저녁에 아프거나 밤에 아프면 골치 아파. 휴일에. 아, 그냥 피곤할 텐데 여기서 좀 한숨 자. 어? <laughs> 나, 대, 나 대신 환자 좀 해라. 누워있을 수도 없고 이거 돌겠네 이거 기다리다가. 아, 안과 한번 가기가 이렇게 힘들구나. 좀 나아진 기분이다. <laughs> 기다리다가 낫겠다. 아, 의사 선생님이 미인이네. 어?
여자가 많아서 그냥
어. 아니, 기다린 보람이 있는데? 어? 어?
남자 선생님 있으면 어, 괜찮은데.
아, 나. 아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대니까 그냥 막, 어, 눈이 지금 확, 확 나아졌어. <laughs> 하나도 안 아파. 이야, 역시. 여태까지 내가 본 의사, 의사 중에 최고 미인인데? 어? 진짜 손길이 닿으니까. 야, 그냥 어떻게 뭐 한 방울 딱 넣으니까 그냥 눈이 안, 안 아프네. 아, 내 눈동자에 스크래치가 많이 났구나. 문, 문지르고 빠데, 빠데 좀 먹여야 되겠는데? 내 눈에? 아, 나 이제 진짜 나 이제 맨날 이제 보안경 쓸 거야. 아, 아, 이 세상에 내 평생에 씨, 응급실에 와보기 이건 처음이네. 오십 평생 처음이야. 올 곳이 못 되네. 아, 근데 진짜 의사가 미인이라서, 아, 너 자다 나왔나 봐, 나 때문에. 아, 되게 피곤했을 것 같아. 미안한데? <laughs> 어? 미안하, 미안하게 느껴지는데. 아, 자는 사람 깨워서 이 새벽에 말이야. 응? 아, 십삼만 원이나 나왔어? 와.
앉아 계시면 성함 불러드릴게요.
아, 예. 인공 눈물하고 뭐였지? 아, 진짜 다 나왔어. 아, 근데 의사 선생님 진짜 미인이던데? 아, 다시 한번 여기 오고 싶은데?
또 아프셔서?
어.
예? 야간에?
아, 아, 어.
그럼 다른 선생님 나와요, 그럼.
<laughs> 아니, 그, 그 오른쪽, 그 눈 위에 이렇게 점 조그만 거 하나 있는 거 봤어?
선생님 두 분 중에 한 분이면 되잖아. 예.
아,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진짜?
음. 아, 진짜. 이 딱 손길이 닿는 순간 그냥 확 안 아픈 거야. 어우. 아니야, 아까 죽을 것 같았어. 아, 그냥 막 의사 선생님 손길이 그냥 목소리도 좋던데. 아, 아, <laughs> 살 것 같아. 아, 오늘 황 팀장님 진짜 나 때문에 진짜 고맙네. 응? 원래 예정대로라면 오늘 딴 데 가서 일하는 날인데, 야, 황 팀장 없었으면, 아, 이 허민 사장 도와주러 왔다가 이거 완전 이거 <laughs> 씨, 적자인데 이거? 어? 치료비에다가 이거, 야, 이 헛일 했다. 일하면서 이렇게 크게 다친 적이 없었는데, 아, 근데 사실 어디 뭐 이렇게 뭐 좀 찢어지고 이렇게 좀 피나는 게 훨씬 낫지. 와, 눈 아프니까 이건 뭐 대책이 안 서네. 어? 아무리 뭐 딴 데가 아무리 멀쩡해도, 어? 누수탐지 은퇴할 뻔했어. 어? 이게 내가 보니까 이거 한쪽 눈으로는 어 절대 안 돼. 뭐 벌써 이렇게 초점도 안 맞고, 뭐 아무리 왼쪽 눈이 멀쩡해도 잘 보이지도 않고, 뭐 땅도 못 파겠던데 내가 보니까 지금. 내가 오늘 겪어보니까 뭐 어떻게 하질 못하겠네. 알았다고. 제한속도 준수한다고. 아, 진짜 한 번만 얘기해라. 아유, 아, 이제 살 것 같아. 아, <laughs> 아, 이 병원 찾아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닐 줄이야 내가. 아, 요즘 같은 때 또 아프면 안 된다고. 어, 진짜 만약 열 있거나 그러면 받아주지도 않잖아 병원에서. 어, 황 팀장도 무조건 아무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무조건 보안경 끼라고. 아, 원래는 안전카바도 원래 끼고 해야 되는데 안전카바를 끼면은 그라인더 성능의 한 오십 퍼센트가 깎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이 이제 안전, 안전커버는 제거했지만 보안경만큼이라도 꼭 써야 되겠어. 아, 안 되겠어. 가자. 어, 오늘 황 팀장한테 아주 신세 졌네 내가. 어? 평생 안 잊어먹겠는데? 어? 아, 살 것 같아. 어, 뭐해? 어?
선물장 가다.
어, 그래. 아, 새벽에 씨, 눈 때문에 씨, 응급실 찾아다니느라고 개고생해가지고.
그래, 얘기 들었어.
어?
지금 어때? 지금도 좀 부었다.
어, 아, 지금 무슨 렌즈 같은 걸 껴줬어, 오른쪽에. 어, 어, 어.
아, 렌즈? 그래?
아니, 그니까, 지금 눈에 스크래치가 나 있대.
아, 지금 괜찮아?
아, 지금 좀, 아, 근데 약간 좀 이물감이 좀 있는데, 아, 눈 조금만 이상하니까 뭐, 뭐 아무것도 안 되네.
그래도, 그, 저 타일 저 커팅하다가 그 티 들어가는 건 항상 조심해야 돼.
응? 응, 응.
그래서 나 그, 저희, 뭐야, 천원 매장 이런 데 있잖아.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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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거기서 선캡 그 하나 살라고.
음, 어,
어, 이, 그 이제 선캡은 일반 이제 보안경 쓰면은 마스크 쓰고 하면은 습이 차잖아.
음, 음, 음,
근데 선캡 같은 경우는 이제 스- 이제 뭐 마스크 써도 이제 습은 안 찰 것 같아가지고.
음, 어, 어. 아, 근데 응급실 갈 거 못 되더라, 이씨. 야, 장난 아니야, 뭐. 엄청나게 기다려야 돼, 어? 그리고 엄청나게 비싸. 여기 뭐 낮에 가면 뭐 만, 만 원도 안 나오는데, 뭐, 그건 뭐 어쩔 수 없고, 아, 뭐 도- 돈이 들더라도 해야 되는데, 야, 씨.
그,
아니 뭐 돈 비싼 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와, 그런데 기다리는 게 장난 아니야. 어?
아, 사람이 응급실 그렇게 사람 많다고?
아니 몰라, 의사 선생님 기다리는데도 장난 아니야.
어.
그리고 안과는, 안과 의사는 특히 없어. 어? 없는데 그래갖고 응급실 두 군데나 돌아다닌 거 아니야.
음.
그 씨, 기다려가지고 겨우겨우 했는데, 아 근데 한참 기다려가지고 의사 만나러 갔는데, 어, 의사가 엄청 미인이야. 그래갖고 씨, 손 대자마자 그냥, 손 대자마자 그냥 눈이 안, 안 아프더라.
아, 그래? 어. 아, 그래?
와, 어, 완전 그 씨, 어, 눈동자가,
<laughs> 그렇지. 어. 아, 보는 것만 해도 눈이 다 낫지.
눈동자에 이렇게 빠져 들어가서 막 수영을 하고 싶어. 막 수영하고 싶을 정도로. 어, 미인이던데?
그 어디 병원이야? 나도 한번 가보게.
한 이십 대, 이십 대 후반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십 대 중, 중후반?
아, 나중에 거기서 진찰 받아야겠네.
어.
아, 나중에 좀 그 어디 병원인지
한림 뭐였지? 한림 무슨 병원이었지? 한림대 병원인가? 그랬어요.
아, 아.
어, 어.
아, 그 병원 그렇다는 얘기지?
아, 아니 근데 진짜 딱 뭐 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아, 나도 뭔 일 있으면 응급치료 받으러 가야지.
야, 근데 응급실 비싸다. 어, 어.
아이, 돈을 떠나서, 아, 보는 것만 해도 남다가면 얼른 가야지.
아, 그래. 어, 아, 그래. 가, 빨리 가야 되겠다. 나 간다 이제. 아, 그래.
어, 나도 지금 열 시, 열 시에 딱 예약돼 있어가지고, 같이 가면 되겠다.
어, 어, 가자.
커피 한잔 하고 가면 돼.
어, 어. 물 가득 반절?
반전.
어, 어, 물이. 아. 일단은 한 이쯤에서 새는 것 같은데.
사백 바 있잖아요.
지금 이게 지금 물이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나는 그 피브이씨 파이프 쪼가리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이게 지금 이게 떠, 그,
이게 지금 잘려나온,
음, 뚝 떨어진 것 같잖아.
아, 여기 빵꾸난 것 같은데?
지금. 음, 음,
저 깨진 거 맞죠?
예.
음.
왜 깨지지?
아니, 그니까.
멀쩡했는데?
아니, 뭐, 뭐, 모든, 뭐, 고장이라는 게 뭐, 말, 말하고 고장 나는 건 아닌데.